하나 둘 셋, 둘 둘 셋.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삼국지 십사 출시 전부터 굉장히 기대가 되었던 출사표 시나리오의 공략 루트를 한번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유선으로 해야 되겠죠.
承知 しました。
공략 루트가 이제 네 갈래 길이 있는데 일단 한번 보고 직접 어느 방향으로 가는 게 더 좋을까 한번 공략까지 해보는 걸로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일단 게임을 시작하면은 어, 네 갈래 길이 보이죠? 맵을 좀 끄고 이렇게 여기 하나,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이렇게 네 갈래 길이 있는데, 일단 가장 먼저 보이는 길, 무난한 어, 또 유명한 길이죠. 무도, 여기서부터 양평관을 지나서 산길을 따라 무도, 기산을 지나서 천수를 공략하고 그 다음에 가정을 지나서 이쪽 옹주지방을 점령하는 그런 루트인데, 여기는 길은 괜찮아요. 전부 다 산길이기 때문에 사기 감속은 뭐 크더라도 조금 이런 고산지대보다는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물론 거리는 깁니다. 그리고 이 길로 가면 바로 또 천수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빠른 공략이 가능한 점도 있죠. 그런데 이제 조금 애매한 게 요 중간에 두 갈래, 두 길이에요. 이쪽 두 번째 있는 이쪽 진창으로 넘어가는, 여기 진창이죠. 진창으로 넘어가 진창도하고 이쪽 밑쪽으로 빠지는 포야도가 있는데 흥세를 지나서, 이게 이제 실제 역사하고는 다르게 여기서는 뭐 진창이나 이런 게 성이 아니에요. 게임에서는 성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를 험난한 지역을 뚫고 진창까지 함락을 시킨다 하더라도 이게 뭐 보급이 되는 게 아니죠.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돼요. 다시 후방을 안, 뭐 장안으로 갈 거면은 이쪽 후방을, 천수 쪽 후방을 안전하게 건설을 하고 장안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뭐 천수로 갈 거면 또 장안 쪽을 대비하고 가야 되고, 굉장히 좀 애매하죠. 이렇게 애매한 중간 지점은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효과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 한중에서 여기를 넘어가는 길이 군량을 엄청나게 많이 소모해요. 지금 시작할 때 칠만 팔천이라는 굉장히 많은 군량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만 명이 여기를 넘어가면은 군량을 금방 다 써요. 그래서 중간에 넘어가고 여기서부터 다시 막 뭔가 건설하고 세팅하고 그 다음에 다시 어디를 친다? 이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땐 천수를 바로 직격하는 관산도나 장안을 때리는 자오도, 이게 괜찮을 것 같아 보입니다. 어, 게임 출시 전부터 이쪽 자오도가 굉장히 큰 관심을 끌었죠. 근데 제가 볼 때도 물론 직접 가보면 다를 수 있는데 굉장히 편해 보여요.
물론 저산, 중산을 지나서 여기부터 이제 고산지대인데 아무리 고산지대라 하더라도 거리가 가깝거든요. 이동 속도가 느리고 사기 감소가 크더라도 넘어가기만 하면 장안을 직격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오도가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어, 기산을 지나서 천수를 때리는 걸 먼저 해보고요. 그 다음에 자오도를 통해서 장안을 때리는 어, 그런 두 가지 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로들은 어, 조금 생략하도록 할게요. 왜냐면 제 생각에는 별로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래요. 자, 일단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필요한 사람들을 좀 불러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왜? 아, 군단이 돼 있죠? 어, 이거 통제하려면은 군단을 없애야 돼요. 군단이 돼 있으면 지휘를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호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대충 할게요.
行ってまいります。
자, 이동을 하고 저는 한중에서 조운이 도착을 하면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출발을 바로 할 건데 여기서 세이브를 하고 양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저장을 해놨으니까 이월 중순 출발하도록 합니다. 출진하는 규모는 똑같이 이만 명만 출진할 거예요. 일단 제갈량 조운 위연은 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전법 중에서 격려 오이가 바로 있네. 격려 가지고 있는 오이 마대 관흥. 관흥이 저게 있었는데? 관흥. 관흥을 가려고 했는데 뭐 오이가 가도 상관없겠어요. 어차피 좁은 지역이니까 조운하고 위연이 싸우고요. 뒤에서 활 쏴주고 이만 명, 병사 일괄 삼천에 조운은 칠천, 위연도 칠천, 장사진영으로 가고요. 어, 어파 빼고 연노 갑시다. 바로 기산으로 진군.
我が軍略をご覧あれ。
바로 진행. 아, 근데 앞에 똥차 때문에, 아, 조운한테 똥차라 그래서 좀 미안한데,
こちらをどうぞ。
지금 진영상 조운이 똥차죠.
ご命令を。
이럴 때는 한 칸 뒤로 갔다가 앞으로 해주면은 똥차가 빠지죠.
必ずや。
자, 진행. 똥차가 빠지는 거 볼까요? 쓱. 그렇죠. 다시 가자. 그리고 지금 유선이 도착했어요. 유선이 도착했기 때문에
ご確認ください。
어, 인면 군단, 어, 결제는 뭐야? 아, 출사표 잠깐 볼까요?
신양 삼가 아래옵니다 하면서 무슨 출사표를 날리는 거죠. 사실 이 일러스트가 <laughs> 다 재탕입니다. 십삼 대. 이백이십칠 년 삼월 제갈량이 출사표를 상주하고 촉군은 북벌길에 올랐다. 아, 삼월에 출전할 걸 그랬네요. 아, 이거 있는지 몰랐네요. 아, 삼월에 출진했으면 더 예뻤을 텐데. 어쨌든 저희는 이월 중순에 출진했어요. 군단 편제. 아니, 삼월에 군단까지 다 해놓고 했으면은 이따가 자오도 갈 때 이거 또 안 해도 됐는데. 아, 이염을 못 믿죠. 이염한테 뒤를 맡기면은 제갈량이 불안해서 진출을 못해요.
承 知しました。
혹시라도 쌀 떨어질까봐. 자, 그대로 진행. 이제 뭐 내정 쪽에 손볼 건 없고요. 그냥 달리면 됩니다. 아, 무도 밝게 할 걸 그랬나? 에이, 무도 밟고 갈게 할걸. 아, 이거 뒤로 왔다 가는 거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이거 되기 전에 싸움이 나진 않겠죠?
守 備は上々です。
그리고 쌀을 좀 미리 미리 쌀을 운반 특기 가진 애가 쌀 좀 가지고 와.
参る。
쌀 좀 미리미리 옮기고요. 진행. 기산을 점령했는데 기산의 내정 담당관 제갈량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위연이 미리 내려가서 건설을 하고 있을까 그랬나요? 어쨌든 빨리 좀 오세요. 아, 얘네 온다. 위연 부대를 짓밟아 주겠다고 합니다.
ご報告いたします。
감히 건방지게 우리
呼んだか。
이렇게 라인을 맞추고요.
心得。ご命令を。お任せを。
이게 생각보다 길고 또 전투도 길어지기 때문에 이거 병량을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 돼요.
こちらをどうぞ。
벌써 세 달이죠. 제가 이월 중순에 출발했는데 시간이 금방금방 가요. 야, 너 올 거면 빨리 와. 지금 기다리는 이유가 오이의 이 격려를 쓰기, 아, 안 닿구나. 아, 이, 아유, 바보 같은 놈. 아, 이 오이 자리가 여기여야 돼요. 아, 일단 그냥 씁시다. 아, 이렇게 바보 같을 수가 있나? 반골.
この義援が軽 くひねってくれようぞ。
아, 오이 자리하고 이거 잘못해가지고.
ご報告いたします。
아, 지금이라도 오이 자리하고 제갈량 자리 바꾸겠습니다.
ご命令を。
아, 너무 바보 같았다.
心得ま。
ここに。かしこまった。
이렇게 바보 같다니. 진행. 자, 단기군은 최대한 많이 모아서
たやすいことです。
최대한 많이 모아서 더 오면은 지금 지금이다.
攻め立て。どうなっている。
혼란.
我が槍にかけて勝利を誓わん。
攻め立てよ。
신상기모도 좀 아꼈다가 어차피 지금 혼란이란 말이죠. 제사를 하지 말고 격려.
やらせるな。
かかれ。
신상기모가 지금 필요가 없어요. 혼란이 끝나면 넣으면 돼요.
ご報告いたします。仕掛けよ。
자, 바로 진행. 혼란 끝나는 거 잘 봐야 돼요. 자, 혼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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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진행되나요? 지금 지금 여기다 때려야 다 맞죠?
まずいな。
火を捉えて変ずれば必ず勝利す る。
혼란이 아직 안 끝났지만 세 명한테 다 맞히기 위해서 일부러 지금 쐈고요. 반골 까.
仕掛ける。
この義援が軽 く ひねって くれ よぞ。
아, 근데 얘네 너무 상대가 안 된다. 우리가 너무 특급 에이스들이 제갈량 좋은 반골이 오다 보니까는 전투가 게임이 안 되죠?
ご 報告いたします。
포상은 필요 없고요. 우리 쌀 분량만 잘 확인하면 됩니다. 한번 수송을 시켰는데 칠만 구천 다시 찾고요. 이쪽 쌀 어떻죠? 한 삼만 되면 다시 또 수송 보낼게요. 아, 그리고 이게 직접 근시가 아니고 적, 접근시라고 합니다.
何用でしょう。
제가 계속 지금 몇 달을 잘못 알고 있었어요. 적 접근시로 바꿔놓고, 아, 전부 다 적 접근시로 바꿔놔야지 공지를 공격해요.
ご期待に応えます。
진행. 아, 공지가 아니고 유초.
仕掛けよ。
제사.
引きつけろ。敵軍撃 破。
자, 공지를 공격하러 가야죠. 적 접근시에요. 그렇죠? 가야죠.
くらえ。攻め立て。
攻め立てよ。
かかれ。
相手にならぬ。
こちらをどうぞ。
자, 적군의 청소는 칠월 상순 오 개월 만에 지금 천수 앞까지 일단 오긴 왔어요.
ご命令を。
아마 못 나올 거예요. 병력 차이가 너무 심해서 신상기모 까면은 얼마 못 버틸 겁니다.
生をもって愛、死をもって勝たん。
연노.
よく狙え。
貫かん。
경파.
耐えろ。仕掛けよ。
공성할 때 경파 괜찮죠?
こちらをどうぞ。攻め立てよ。かかれ。
다시 연노, 신상기모, 연노.
引きつけろ。
外さぬ。
자, 끝났습니다. 자, 팔월 중순 딱 육 개월 걸렸네요. 팔월 하순.
こちらをどうぞ。
어, 이월 중순에 출발해가지고 팔월 하순에 도착했어요. 근데 이제 도착해서 그 후속도 생각을 해야죠. 후속을 생각할 때 이쪽으로 또 군량과 그걸 옮겨야 돼요. 그래, 그러고 나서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군량을 옮기는데 얼마나 많은 날짜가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운반 특기 가진 양의가 옮겼을 때, 양의가 옮겼을 때 육십삼 일, 육십삼 일 기억해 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수송이 중요한 게 지금 일단 들어갔으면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세팅하고 다시 내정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삼방향 뭔가 건설을 하고 삼방향으로 다시 나아가야 돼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팔월 하순까지의 일이고요. 자, 이제 자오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자오도 루트인데 똑같이 나갈 거예요. 어, 아까는 팔월 하순에 천수를 제압했었고 그 다음에 양의로 수송을 했을 때 육십삼 일이 걸렸었죠. 자, 출발 갑니다. 똑같이 제갈량 좋은 오이까지 가고요. 병사 일괄 삼천에서 조운이 칠천이었고 위연이 칠천이었고요. 어, 이번에는 일단 이까지 진군해야 되겠죠?
皆の者、出陣だ。
일단 이까지 도착하는 거는 훨씬 더 오래 걸릴 거예요. 여기가 시작부터 전부 고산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아래쪽에 써 있죠. 고산 뭐 이런 것들은. 유선이 도착을 하면은 군단 편제하고요. 어, 이번엔 위연이 앞에 가서 똥차, 아, 그래도 제갈량이 또 똥차 역할을 하네요, 이번엔. 어, 잘 빠졌는데요? 고산지대 사기 감소가 역시 크죠. 올라가자마자 툭툭 떨어지는 게 보일 정도로. 아까 사실 여기까지 해놓고 세이브를 해놓고 출발했으면 더 깨, 깔끔했을 텐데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자, 삼월 상순. 와, 근데 위연은 진짜 빠르다.
こちらをどうぞ。
이게 고산지대로 오니까 장사진영의 그 힘이 진짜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위연 혼자 엄청나게 빠르게 가고 있어요. 위연이 그런 게 있어요. 자기는 장사진영이 있으니까 자오곡을 가자고 한 것 같아요.
ご確認ください。
그런데 제갈량은 장사진영이 없죠. 그러니까 자오곡 루트를 반대하지 않았나, 아, 그런 생각도 살짝 들고요.
おう、
어차피 혼자 너무 빠르니까 남전까지 가서 건설이 되나? 건설이나 합시다.
やろう。
저 혼자 너무 빨라요. 그리고 얘들 도착을 했을 텐데 수송 바로 또 시키고요. 쌀 빨리 가져와. 돈도 가지고 와.
行ってくる。
자, 갑니다.
たや す いことです。
그래도 아직 뭐 한 달밖에 안 지났는데 생각보다 많이 왔어요. 어, 야, 벌써 나오니 너네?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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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야, 야, 못 싸운다 우리. 벌써, 벌써 나오면 어떡해. 얘네 되게 공격적이네.
ご確認ください。
도착을 못했는데 아직. 잠깐만요. 아이, 지금 사기도 너무 많이 감소가 됐고 위연이 혼자 저기서 그렇게 싸울 필요가 없죠. 뒤로 좀 오겠습니다.
どうした？わかった。
진행. 얘네 왜 갑자기. 제가 그냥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야, 오이 이거 길 막지 마라. 아, 이것도 갑자기 튀어나오면서 좀 이상해졌어요. 차라리 장사진영으로 안 갔으면은 안 튀어나왔을 수도 있는데 잠깐 한 턴만 대기. 왜냐면 지금 격려를 하고 싶어서 그러죠? 격려를 하고 싶어서 그래요.
固めよ。
한 칸이면 바로 오거든요. 바로 반고를 바로 반고를 바로 반고를 까면서
かかり立てよ。この義援が軽くひねってくれようぞ。
그러면서 연노를 까면서 격려를, 아, 격려를 미리 해놓을 거예요.
よく狙え。
공격 상승인데. 아, 제 바보 같았네요.
こちらをどうぞ。
버프를 먼저 걸고 팡팡 쳤어야 되는데 팡팡 치고 나서 버프를 걸었죠. 이게 도대체 무슨, 이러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고는 그런.
たやすいことです。
야, 너 어디 가니? 너 때문에 지금 시간 이렇게 많이 끌렸는데.
かかる。
어, 신상기모 바로 까주고요.
火を捉えて変ずれば必ず勝利せん。
아, 굉장히 못 싸웠어요.
気は見せぬ。
뭔가 수치스러울 정도로 이상하게 지금 싸웠죠, 제가. 반골 꺼져버려.
義援が軽くひねってくれようぞ。
와, 그래도 우리 급조한 싸움 진영 굉장히 좋았어요. 앞으로 여기서 가면 되고, 그리고 수송을 또 한번 육만 칠천. 아직은 괜찮아 보이지만,
ご報告いたします。
아직은 괜찮아 보이지만 여기도 금이 없네요. 자, 이동합시다 다시.
心得ました。
근데 포상 안 해도 되는 게 되게 편해요.
やらせるな。
아, 자꾸 실어 나를 겁니까 가겨왕. 이번에도 튀어나오질 않겠죠? 근데 튀어나와도 이번에는 우리 본대가 지금 많이 도착을 해서.
こちらをどうぞ。
근데 지금 이 자오곡 루트가 현실 반영이 안 된 게 있어요. 원래 위연의 생각에는 위연이 자오곡을 넘어갈 동안 안 들키는 거였죠. 근데 이 게임에서는 안 들킬 수가 없죠. 한 반밖에 안 갔는데 바로 튀어나왔어요. 어, 야, 막루지였네? 어, 아, 진지, 아, 쌀 때문에 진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뭐 잘못했나 보네요.
こちらをどうぞ。
에이. 게다가 또 누가 튀어나왔어요. 어, 여기 포위점령 떴다. 아, 조진이 나오네요.
遅れるな。
반골! 까버려!
この義援が軽く ひねってく れようぞ。
반골이 범위 공격이 아닌 게 아쉬워요. 와, 조진 어린 진영?
ご確 認ください。
저 모래밭이라서 방어력 엄청나죠. 아, 뒤로 좀 올까? 막루 버리고 뒤로 좀 와서 산에서 싸웁시다.
呼ん だか。任せろ。
이거는 막루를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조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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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와, 빨리 뒤로 와. 그렇죠. 막루는 내줍니다.
ご報告いたします。
막루를 내주고 남전을 잡으면서 바로 격렬을 때려야 돼요.
答えます。
이동하기 전에. 격렬을 바로 지금 때려주고
隙は見せぬ。
좋은 한 칸만 더. 됐어요.
命を待て。
됐어요. 포지션 완벽해요. 당기고 혼란 가자.
一振り の槍 となって戦場を貫 かん。
아, 굉장히 잘 싸웠어요. 아까의 그 허접한 전투력은 어디 가고 잘 싸웠죠?
容 赦するな。
この義援が軽くひ
연노로 갈아버립시다. 갈아버려. 격려. 자, 갔고요. 격려.
隙は見せぬ。
아, 오이의 격려가 진짜 엄청납니다. 자, 이제는 없겠죠, 병력.
ご報告いたします。
자, 이제는 끝났겠죠. 쌀 사만 남았네요. 아, 야, 병사 좀 가지고 오지 마, 얘들아. 아, 얘네 자꾸 병사 가지고 와가지고.
かしこまった。
아, 병력을 왜 이렇게 실어 나르니, 너네? 어, 제갈교, 군량, 빨리 가지고 오세요.
出立いたします。
근데 아까보다 확실히 오래 걸리죠. 벌써 구월이에요. 저쪽 천수 쪽은 팔월에 끝냈는데. 어, 아직도 그리고 한참 남았고요. 이게 시간이 좀 걸린 게 아까 여기서 전투가 한번 있었어서 그래요. 산에서. 근데 산에서 만약에 안 싸우고 왔다면은 조금 더 빨리 왔었겠죠. 아마 할 때마다 조금씩 하시는 분에 따라 조금씩 다를 거라 생각이
ご報告いたします。
何用でしょう。
듭니다.
心得。
ご命令をお任せ。
命令で心得。
どうした。心得た。
근데 뭐 어떻게 되든 어쨌든 제가 다음 턴에 들어가는 이 장안 공격은 못 막을 거예요. 어, 곽여왕. 자, 누가 나오고요.
ご報 告いたします。
곽여왕 저거 잡아야 돼요. 톡 치면 가는 거예요, 곽여왕은.
はは。
어, 일단 조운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막아주고,
心得申した。
命令で。
오이 이동, 제갈량 이동,
他にすること ないの必ず。
どうした。
그리고 위연이 곽여왕 잡으러 갑니다. 이렇게, 아니, 여기다가만 이동을 하는데 적 접근시 공격 해놓습니다. 아, 너무 앞에 가면 안 돼. 한 요까지.
承知。
자, 걸리나 봅시다, 곽여왕.
続け。
곽여왕을, 오, 뭐야. 아, 일기토. 일기토 게이득 한번 봐야죠. 지금 보니까 조진이 저 곽여왕을 보호하려고 나온 것도 같죠?
いざ尋常に勝負。
일기토로 피해도 많이 보지만 이렇게 이득도 많이 보고요. 반골, 반, 반, 반골, 꺼져.
仕掛ける。
この義援軽くひね ってくれようぜ。
자, 곽여왕 잡았어요. 곽여왕 잡았어요. 제사.
引きつけろ。
와, 원군 또 왔네. 진짜 지겹게 온다.
仕掛け る。
아, 나 보급 끊겼다. 자, 위연 보급 끊겼고요.
ご報告いたします。
아, 건설을 할 걸 그랬네. 원군이 더럽게 많이 오네요.
いかがされた。
어, 진군
承知。
いかがした。
진행. 위연 좀 살아있, 잠깐만 좀 살아. 아, 단기구를 지금 깔 필요는 없고요. 신상기모를 여기다 까는 건 괜찮죠.
生をもって愛、気をもって勝たん。
생각보다 많이 와요.
一振りの槍となって天井を貫か ん。
자, 황건 한 방에 날렸고 제사 까고요.
攻め立てよ。よく狙え。
오, 우리 쌀. 와,
こちらをどうぞ。
우리 쌀 군량 고갈. 와, 오고 있는데 이만 사천 오고 있어요. 일 개월 내에 이건데 도착할 거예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진을 건설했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얕봤어요, 상대를.
ご命令を。
한 턴에 이동이 안 되네?
承知しました。
한 턴에 이동이 안 되네요. 격려.
やらせるな。
제가 교가 오고 있으니까 우리 들어갑니다. 아, 또 나와?
ご確認ください。
아, 지긋지긋한 놈들이네 진짜.
何用でしょう。
아, 이걸 또 나온다고?
承知。どうした。
그래도 붙어야죠. 지금 더 이상 시간을 못 주겠어요.
承知。
何用でしょうか。ご期待。
いかがした。
여기까지 가면 때리나?
わかり申した。
자, 더 이상 시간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신상기모를 아, 성에다 까야 되는데? 아, 놓쳤네.
覚悟。 使者がお待ちです。
이거 일부러 안 쏩니다. 안 줘요. 성에다 때릴 거예요, 신상기모. 신상기모를 성에다.
かる。
자, 참은 보람이 있죠.
生をもって 愛、気をもって勝たん。
자, 일부러 참았어요.
こちらをどうぞ。
참아서 보람이 있고, 여기 지금 궁병과 이거란 말이죠. 어, 우리 둘이서 여기 공격을 해야 돼요.
お任せください。
覚悟。
연노, 피해 저지부여.
一斉射だ。
오케이, 끝났고요. 경파.
やらせるか。
와, 오래 걸린다. 연, 어. 그리고 우리 군량 도착했죠? 연노
見切った。
사십. 와, 끝났다. 어, 생각보다 오래 걸렸고 힘들었어요. 원군이 하도 많이 와가지고. 어, 십일월 하순에 끝냈네요.
こちらをどうぞ。
자, 십일월 하순에 끝내서 장안에 이렇게 자리를 잡았고요. 어, 장안을 치면서 주변에서 원군이 많이 와서 주변 병력도 좀 많이 가른 상태죠. 함곡관, 동관도 지금 병력이 없어요. 천수 쪽도 병력을 많이 썼고요. 그리고 수송이 얼마나 걸리나 봅시다. 아까 육십삼 일이었죠. 양의가. 양의로 장안 칠십칠 일. 어, 한 열흘 이상 좀 차이가 나는데 수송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싸워보니까 좀 확실한 거는 천수 쪽 공격이 좀 수월하긴 해요. 많이 수월했고 원군도 조금 적었고요. 근데 장안 쪽 공격은 장안 병력도 워낙 많았던 데다가 어, 여기 함곡관, 동관, 뭐 관 쪽하고 천수에서 원군이 워낙 많이 와서 조금 더 힘들었고 그렇습니다. 시간이 어, 천수는 팔월에 끝났는데 이거는 십이월까지 걸렸죠. 거의 세 달, 네 달의 차이가 있었고요. 그런데 또 이렇게 먹고 나서 봤을 때는 일단 장안을 먹고 있으면 지금, 지금 관들 병력이 없거든요. 그냥 툭 치면 끝나요. 어, 여기서 자리 잡으면서 느긋하게 요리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은 있어요. 어차피 천수를 가든 장안을 가든 잠깐은 내정을 해야 되거든요. 병력이 없기 때문에 잠깐 내정을 해야 되는데 이왕 내정할 거면 장안에서 하는 게 낫죠. 어, 요새를 건설하는 것도 장안에서 이렇게 쭉 둘르면서 건설하는 게 낫고. 어쨌든 뭐 오늘 이거 제가 해봐서 느낀 거는 자오곡이 그렇게 생각처럼 그렇게 날먹은 아니다. 아, 그렇게 날먹은 아니고요. 이쪽이 확실히 수월한 감이 있다. 요런 거고, 그 다음에 뭐 어디를 먼저 먹는 게 좋을지는 다 이제 각자의 판단이죠. 각자의 판단으로 맡겨놓고, 일단 저는 뭐 장안, 장안에 한 표를 던지고요. 뭐 각자의 다들 의견이 있으시겠죠. 그런 거는 제가 댓글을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 출사표 요 공략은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